새로운 신규 시즌 패스가 열렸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지난 유출 리뷰 때 예고한 아트로키랍토르 판테라. 얼라이브엔 고스트 이후로 레드가 출시를 하고 그 다음에 타이거, 이후에 마지막으로 판테라가 나왔는데 더 게임은 순서가 다른가 봅니다. 고스트 다음으로 판테라인 걸 보니 다음 아트로 형제 중에 누가 나올지 미지수네요. 참고로 이 판테라 옆 동네에서는 에픽 생물인데 역대급 성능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공격기 두 개가 필살기급 데미지에다가 리벤지 선제기 효과가 붙어있기 때문에 기본 스킬이 정화 이후 swap 스킬이라 크게 한방 먹이고 교체한 다음 다시 리벤지 효과로 선빵을 강력하게 날리는 거의 레전더리와 유니크 생물과 비빌만한 성능을 가졌습니다. 이 판테라 시즌 패스 지금 제가 그랜드 프리미엄까지 뚫어서 어, 마지막 보상까지 받았는데 이 이후에 추가 보상이 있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여기서부터는 캐시로 풀 수가 없고 무조건 어, 이런 퀘스트로 통해서 풀어야 되는데 이 앞으로 얻을 수 있는 판테라가 최소 한 마리, 어, 겨우 한 마리 더 줍니다. 그나마 이 팩에서 얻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 팩은 제가 지금까지 세 번을 다 뜯었는데도 한 번도 안 나왔어요. 판테라, 데이노니쿠스 얘네들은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그냥 이 팩은 판테라라 써있고 알로사우루스가 나오는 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판테라 세 마리가 있는데 얘까지 해금을 하게 된다면 판테라가 총 네 마리겠죠? 그러니까 최소 삼십 레벨까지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제가 세 마리만 풀어놨습니다. 먹이 먹는 모션. 자, 일반 랩터랑 똑같은 모션이죠? 일단 고스트와 레드는 피부색이 흰색, 붉은색으로 구별하기가 쉬워. 하지만 이 판테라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그냥 얘는 별거 없어요. 그냥 가장 무난무난한 갈색깔 피부를 가졌습니다. 타이거가 줄무늬가 있죠. 호랑이처럼. 근데 이 판테라는 쥬라기 공원 근본 벨로시랩터와 비슷하게 갈색깔 피부를 가졌습니다. 판테라는 소요나 산토스가 훈련한 네 마리의 치명적인 아트로키랍토르 중 하나입니다. 아트로키랍토르는 빨간 레이저 포인트를 기반으로 사냥하도록 훈련되었습니다. 어, 키가 약 이 미터이고 무게는 어, 이백삼십 킬로그램래. 실제 아트로키랍토르는 이렇게 육중한 체격이 아니었, 사람보다 훨씬 작고 왜소한 크기입니다. 판테라는 붉은 오렌지색으로 무리의 아트로키랍토르와 구별됩니다. 어? 붉은 오렌지색이었어? 자, 아트로키랍토르의 오마주인 원조 인도랩터를 넣겠습니다. 레이저로 타겟을 지정하고 소리가 울리면 그 타겟을 공격하는 방식. 아트로키랍토르가 바로 이 인도랍토르한테 그 오마주를 따왔죠. 자, 그리고 콤프소그나투스 넣고 판테라까지. 자, 이 조합으로 가보겠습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Battle. Battle.
자, 일단은 충전해. 아, 이거 콤프소그나투스를 먼저 넣었어야 됐나? 콤프소그나투스를 먼저 넣었어야 되는데. 얘로 다 스택을 채우자. 자, all stack. 어, 사공 들어왔다. 오케이, 한 칸밖에 안 까였죠? 개꿀.
녀석 한 대만 맞아.
와, 이래도 안 죽네? 자, 마무리하고 죽었다. 괜찮아. 인도랍토르가 처리해 줄 거니까. 안킬로 처치. 아, 블루. 이번 아트로키랍토르가 도미니언에서 블루와 대적할 줄 알았지만 결국에는 블루와 아트로키랍토르는 접전이 없었죠. 더 게임에서라도 이런 rivalry, 이런 연출을 한번 해보자. 자, 판테라의 팔공격 필살기 공격. 자, 과연 죽나? 공격이 이백오십밖에 안 되는데, 아, 나이스. 그나마 상대가 좀 쉽게 잡혀가지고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 어, 판테라 사실 존재감은 별로 없었는데 얼라이브에서 워낙 고스펙으로 나와가지고 어, 고스트보다 더 존재감이 확 살아난 느낌이랄까? 지금 포스터를 보니까 판테라 준비하기, 다음 주에는 판테라가 필요한 도전적인 이벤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라고 써있는데, 이게 시즌패스 관련해서 나온 포스터인지 아니면 진짜 다음 주에 판테라를 토너먼트로 풀어줄지는 모르겠네요. 근데 다음 주에 토너먼트로 풀어줄 거면 굳이 시즌패스로 낼 이유가 있나? 차라리 시즌패스로는 다른 공룡을 내고 판테라는 토너먼트로 주던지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어, 판테라가 더 게임에 나왔으니까 얼라이브 판테라 리뷰도 한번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전 다음에 더 재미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포효테였습니다. 빠이빠이.